이번에 여기 세종 진짜 맛집 오픈했다고 해가지고 한번 방문해 봤어요. 기대가 되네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진짜 모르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확실히 세종 충실옥 뼈해장국 첫마을 본점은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곳답게 배달도 많이 시켜 드시고 픽업도 많이 시켜 드시고 게다가 매장에 직접 방문해서도 많이들 드시더라고요. 저는 뼈해장국 먹을지 감자탕 먹을지 고민하다가 감자탕 소로 주문을 해봤어요. 와, 소로 주문했는데도 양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요. 픽업해 가시는 분들 보면은 소자나 중자 많이들 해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셀프 코너에서 제가 원하는 만큼 가져다 먹을 수도 있고 양도 넉넉해서 점심, 저녁, 회식, 단체 모임에 정말 다 적합할 것 같아요. 팔팔팔 끓여주니까 향이 싹 올라오는데 아, 침이 정말 고이더라고요. 이거 보시는데도 그렇지 않나요? 특히나 살점이 아주 실하게 뼈에 붙어 있었는데 그것보다도 더 좋았던 거는 양념들이 살코기 안에 다 스며들어 있다는 거예요. 퍽퍽하거나 건조하지 않고 촉촉하고 양념이 안쪽까지 다 스며들어 있다 보니까 한입 베어 물을 때 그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어요. 점심 식사로도 딱 제격인 것 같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찾는 곳답게 각자 주문해서 드시는 메뉴들이 가지각색이었는데 다음에 저는 뼈해장국도 먹어보려고 합니다. 감자탕은 정말 그대로 먹어줘도 되는데 중간중간에 김치, 이 집 정말 김치 너무 잘하더라고요. 김치가 솔직히 뼈해장국이나 감자탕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김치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 집 진짜 김치 너무 잘합니다. 쓱쓱 고기 몇 점 먹어주다 보면은 밥이 땡기죠. 원래 양념에다가 또 고기에다가 살짝 말아서 먹는 그 밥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갖고 정신없이 먹었습니다. 양도 많고 향도 좋은데 가성비까지 좋은 세종 충실옥 뼈해장국 첫마을 본점, 점심, 저녁, 저녁 회식 모임으로 여러분들께 정말 추천해봐요.